네, 가르쳐줬습니다. 윤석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정말 머리는 있나 봅니다. 근데 가슴이 없는 저런 대통령을 우리가, 우리 국민이 모릅니까? 정권 잡자마자 용산으로 오지 않았으면 아리들 죽지도 않았을 거고.
우리 애들 죽지도 않았다고. 미친놈이 뭐 지랄한다고 청와대에서 나오냐고.
네?
돈이 일조나 들어갔다잖아. 일조. 앞으로 더 들어가. 어? 그럼 다음 대통령은 어디로 가? 어디로 가냐고. 도로 청와대로 갈 거 아니야.
이게 대한민국 민낯이고 현실이었어요. 그걸 바라보면서 자식 잃은 애미가 행진을 하고서 그걸 딱 쳐다보는데요.
자식을 안 키워봤으니 아냐고. 자식을 낳아봤어야지. 자식을 낳아봤어야지.
지금 직원분들 그걸 딱 쳐다보는데요.
자식을.
물병 던지고 싶다는 생각이 사라졌어요.